납관사 이날이 감사 반지. 복서네? 침대 훼손, 호수 반딧불이. 난 전력실 자리. 음,
안 됨, 안 됨.
팔 번님,
네.
이건 또 무슨.
아, 왜 이래.
팔 번님.
아, 이런. 발소리 또 들린다. 또 쏠았어? 아이, 제기를.
어!
그래? 식당에 시체 찾아봐. 난 정원에 볼게.
뭐야.
분명 방금까지 마이크가 안 들렸었는데?
아, 이거.
아, 이거 일단, 엥? 이거 일단은요, 터널? 터널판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예배당에서 그림 감정 미션을 하고 불이 꺼져서 전력실 안 가고 예배당 문 뒤에 숨어 있었어요. 근데 삼 번님이 예배당으로 들어오면서 역주행을 하시는 거임. 그래서 전력실에 누구 죽었나? 하고 전력실에 가봤는데 해독 아무도 안 하고 조용해서 저도 그냥 식당으로 튀었거든요. 근데 식당으로 튀었는데 삼 번, 칠 번 같이 그 쓰러져 있었고 기역자긴 한데 자세는 없으니까 같이 쓰러져 있었고 육 번님 봤고 사 번님도 봤거든요. 근데 일단 삼 번이
제가 지금 굉장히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다른 분들 진술이 어떤지 먼저 들어보고 제가 나중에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음. 일단 구 번 말 그대로고요. 어, 사 번이 식, 뭐야, 정원에서 세면으로 들어오길래 어, 이거 시체 있으려나 하고 구 번한테 식당 찾아보라 하고 저는 정원에서 시체 찾고 있다 소집이 되었거든요. 일단 삼 번이 죽었는데 삼 번을 봤단 거라면 터널인데 삼 번을 비빈 게 제가 기억하기론 일, 사, 구, 십? 아, 일, 이, 사, 구, 십? 식당에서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요, 이랑 같이 있다가 삼이 네, 이제 갈게요 이러고 갔어요. 그다음에 사람들이 우르르 오더니 네, 왔어요. 그리고 제가 동요 통해서 씨씨 가는데 불이 꺼져가지고 저는 씨씨에 숨어 있었어요.
자, 일단 정보를 드리자면 삼칠은 절대 복서나 바보한간이 아니고요. 삼님의 시체가 먼저 있었는데 그 다음에 칠님이 썰려 죽으신 겁니다.
네? 근데 자세가, 아, 자, 어, 어,
응?
그걸 노린 거예요.
그 삼 번은 어차피
그러니까 삼이,
그리고 제가 발소리가 분명 나는 걸 들어서 삼님 시체를 지키고 있으려다가 피했는데 그때 칠님이 누군가한테 썰렸었고 그 다음에 이님이 와서
어?
미친 거 아니야?
신고를 하셨거든요.
아, 일단,
십님 마이크 소리가 들렸었고
일단,
일단은 사 번, 구 번, 십 번은 제외하시면 됩니다.
그, 사 번도요?
네. 그러니까 사 번이 그 막 썰라고 씨씨까지 따라갔는데 사 번이 동역에서 내려갔거든요. 식당 쪽으로 내려갔나? 그거 보고 사보가 터져가지고 아마도 내려가서 정원에서 돌아서 온 것 같은데 문이 닫혔어서 거기까지 갈.
그러면은 일 번, 오 번 중에 터널이 있어요. 일 번, 오 번 중에 터널이 있어요. 일 번님
킬 두 명이라
저는
식당 오세요.
그건 모를 텐데.
죽었어요.
네.
난 대도일 것 같아. 전력실 가자. 하나는 대도일 것 같아. 하나는 대도일 가능성이 높아서 난 전력실 무조건 출석한다. 그때 없었던 사람이 조금. 구십은 계속 링크라 그랬었고 오락실 병풍에 있는 것 같은 소리를 들었다고? 구십을 제외를 해보면 난 왜 이렇게 이거지?
보초네.
뭐야? 이거 사람들 다 붙어 있는데 썰렸거든요? 어, 이거 식당 시체예요.
어, 글쎄요. 제가 볼 땐 팔 번이 썰었거든요. 일단 그 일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이 번 이렇게 있었는데 이, 어, 탐정님이 일 번 탐정단이네 하고 있다가 어, 대도소리 이러면서 갔거든요. 일 번은 가고 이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이렇게 있었는데 어, 글쎄요. 팔, 구, 십이가 붙어 있는데 이 번님이 좀 안쪽에 있었거든요. 근데 대도가 그 안쪽까지 굳이 이 번을 썰고 갔다기엔 팔 번님이 썰리자마자 바로 소집을 하셨고 그리고 만약 대도가 썰었다면 절 써는 게 더 나았을 텐데 굳이 안쪽에 있는 이 번을 썰었네요.
근데 제도 소리가 났을 때 팔 번은 제 눈앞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팔 번은 아닌 것 같고 제도가 킬을 실패했거나 아니면 팔 번이 킬을 하는데 보초였거나 근데 보초는 아니고 근데 지금 일, 이, 팔, 구, 십이면은 오 번이 캣이고 사 번? 근데 아까 사 번 동선이 어떻게 되죠? 제가 보기에는 아까 씨씨 앞에 있었는데 정원으로 핑 돌아가기보다는 킬을 하고 정원으로 나간 걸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궤도라면은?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음.
저는 결백합니다.
아니, 저 식당에 있다가 불 꺼져서 전력실 왔고요. 저는 대도 소리 못 들었고 지금 해독하려고 하는데 소집됐거든요.
오님 현재 위치 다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팔님이 보초kill 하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신고가 울렸는데 이님이 시체가 지금 쓰러지는 소리가 제가 전력실에서 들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건 대도kill이라기보단 그냥 팔님이 물론 짜켓이 대도에다가 지금 대도가 옆에서 접근하는 거 보고서 그냥 팔님이 대놓고 써신 것 같아요. 대도가 킬한 것처럼 만들려고.
어, 그거 아니고 다 같이
근데 이번
그러니까 이게 어,
뭉쳐있는데 대도 소리를 다들 들었다고 했는데 저라고 하시는 게.
그러니까 대도는요, 제가 볼 때는 오 번님이 혼자 해독하러 가는 거 보고 오 번 썰려고 한 거 같고, 제가 볼 땐 팔 번이 썬 거 같거든요. 이게 왜냐면 팔 번, 이 번이 마주보고 있었고요.
아, 저 진짜 아니에요.
구 번, 십 번이 그걸 감싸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대도가 아무리 빨라도 그 안쪽까지 파고들 수가 없어요. 이 번을 썰기에는. 그 썰려면 구 번, 십 번을 써는 게 더 쉬웠지.
글쎄요, 이거
굳이 대도 쿨이 얼마 되지도 않는데 이 번을 썰고 도망가려면 말이 안 되는데?
제가 제가 상황을 그 직전까 직전에 봤을 때, 그러니까 이번님이 썰리기 직전에 그러니까 안쪽에 계셨다 했잖아요.
초가 만들어
근데 그쪽에서 나오셨거든요. 나오시고 썰리고 제가 신고를 한 거예요.
아니, 아니, 근데 죄송한데, 팔, 뭐지? 썰리는 소리가 나자마자 소집이 됐어요.
그럼 그거 보초 맞습니다. 보초 맞아요, 그럼.
이게,
저 아니에요.
내가 들게 해도 시스템상은 보초였어. 이 말을 내가 눌러야 된다. 보초 맞아. 썰린 게 하필 보초인 거야.
그럼 누가 써는 것 같았어?
이모 지키고 계신 건가요? 그럴 줄 알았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팔 번님이 어, 억울하셨는지 소집 앞에 계셨거든요. 근데 이제 육 번님께서 소집을 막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다가가서 어, 모르겠어요. 육 번님이 팔 번한테 다가가더니 둘이 같이 죽었고요. 아무래도 팔 번은 시민이 맞았던 것 같네요.
아닌데.
팔 번 시민 맞으니까 그러면은 남은 거 사 번, 오 번이니까 사 번, 오 번 손으로 그냥 가죠, 그냥.
그게 아니에요.
이거는 할 필요도 없다. 지금 한 명 죽으면 날라가서 확실한 애들부터 가는 게 좋은데 둘 다 확실해서.
내가 말을 못했는데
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홀수부터 하죠.
내가 말을 끊고서라도 얘기하고 싶었는데 이거 진짜 참았거든? 오 번님 전력실에 없었잖아. 오 번님 무조건 구라야.
아니, 근데 저 한마디만. 아니, 저,
왜요? 왜요?
저 다실 거예요?
왜요?
저 <clears throat> 어차피 가망이 없어서요. 그냥 말씀드릴게요. 저 사실 기사고 일 번 천월 아니고요. 이거 육 번 보안관 아니고 아무래도 팔 번이 복서인데 육 번이 다가와서 복서킬 쓰고 육 번이 같이 썰린 것 같아요. 둘 중 한 명 캐시 있는 건 확실하고요.
하겠네.
그러면 한 턴 킵하죠.
아, 일단
아니, 뭐 키브레이서 둘 중 하나 확실한데 그냥 오 번 갈자.
한, 한 턴 킵해보죠.
이거 아까 이 번님이 오 번, 일 번 아니면 오 번 의심된다 했는데 일 번 탐정단이거든요. 일단 오 번
그러니까 킵하죠.
그럼 오 번 가요. 지금 한 명은
이걸 왜
아니, 저를 왜 가요?
죽여야 돼, 어차피.
킵을 한 명 죽으면 끝나는데 캣 둘이면?
그래가지고 오 번은 죽여야 돼. 아, 근데 어차피 가망은 없어. 아무나 죽여, 그냥.
왜,
아, 신비가 맞나 봐.
와, 이거 나를 시민으로 보네?
왜 나는 캣이 된 거지?
신비가 맞나 봐. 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보안관으로 보지?
근데 제가 듣기에는 시스템상으로 진짜 구 초밖에 안 됐어서 말이 소리가 명확히 들렸거든요.
어쨌든 죽을 거 육 번님이랑 같이 죽었습니다.
그냥, 그냥 오 번이 대도.
그쵸?
오 번이 대도고 팔 번이 저 대놓고 썬 거임.
네, 오 번님 대도인 거 알고 있었어요. 전력실에서 오님 없었거든요. 그거 얘기하려다가 다른 분들 다 말씀하시길래 말씀 못 드렸는데
<laughs> 개웃기네.
기사승 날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 상황?
음,
다 같이 있어서 썰지도.
음.
이렇게 되면 기사승이에요. 이렇게 되면 기사승이야.
그러니까요.
은신했다. 앞머리 자른다. 어, 기사가 죽었네?
어머.
뭐야, 기사라며. 음, 그냥 오 번, 오 번 먼저 달까요? 아니, 기사가 아닌데?
사 번 바보들 큰일 났네. 어? 음. 제가 복서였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이런. 저 이제 자러 가야 해서 다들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